안녕하세요. 이번 4월에 그룹사에 입사하게 된 박민수라고 합니다. 저는 이번 4월부터 그룹 본사에서 IT 관련 OJT를 하고 있고요. 일본에서 일하기 시작한 지는 얼마 되지 않았지만 여기서는 한국에서 배울 수 있는 것과는 다른 새로운 경험과 더 많은 지식을 쌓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해외 취업에 관심이 있고 도전해보고 싶으신 분이 있다면 한번 도전해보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남서울대 컴퓨터학과를 졸업한 김다솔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올해 4월부터 일본의 오카야마에 있는 그로프사라는 곳에 내정을 받게 돼서 올해 4월부터 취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본 기업에서 일하는 가장 큰 장점은 한국과는 다른 좋은 기업 문화와 복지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인생에 있어서 큰 도전을 하고 싶다면 일본 취업 연수에 꼭 도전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정보통신학과 졸업생 09학번 우희명이라고 합니다. 저는 2015년 6월에 주식회사 인컴에 입사해서 IT 프로그래밍 관련 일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일본 현지에 적응해도 어려움은 있었지만 지금은 한 명의 프로그래머로서 자부심을 갖고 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저처럼 KMOVE 사업에 지원하여 일본 취업의 꿈을 펼쳐나가 보세요. 남서울대학교 학생 화이팅!
はい、皆さんこんにちは。株式会社 GROP の磯野と申します。日本への就職のために皆さん、日夜勉強に励んでると思いますけど、就職の道はそんなに簡単じゃないので、しっかり勉強してください。頑張ってください。以上です。